첫 번째 질문부터 어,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. 콜라보하고 싶은 가수 백현 씨는 볼빨간 사춘기, 그리고 첸 씨는 어, 십 센티미터 권정열 씨 얘기를 하셨어요.
십 센티미터, 네, 권정열 씨와.
아, 볼빨간 사춘기랑 하고 싶은 이유는?
어, 그냥 뭐라 그래야지, 음악도 너무 좋고 그 목소리도 너무 좋아서 제가 굉장히 개인적으로 팬이거든요.
네. 네. 어, 좀 약간 특이하죠.
그래요. 네네.
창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이.
맞아요. 그리고 좀 뭔가 노래가 뭔가 순수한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?
네.
약간 좀 들었을 때 뭔가 하얀 느낌이잖아요.
음!
약간 좀 그래가지고 한번 같이 노래를 해보고 싶어요.
네. 어, 백현 씨는 굉장히 또 굉장하신 분들과 많이 하셨어요.
네, 맞아요.
수지 씨, 소유 씨, 케이유이 씨 이렇게 콜라보 한 적이 있는데, 아, 다음 콜라보가 누군지 굉장히 궁금했는데 볼빨간 사춘기가 되겠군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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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분들이 해주실까요?
<laughs> 아니, 되게 어울려요.
<laughs>
그러니까 아까 제가 질문하는 동안 느낀 건데 굉장히 잘 어울리고, 아, 그런 말씀하신 대로 볼빨간 사춘기의 순수함과 백현 씨의 또 순수함이 있잖아요.
네, 네,
그 콜라보의 그 음악이 굉장한 대박 앨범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
네. 연락 주셨으면 좋겠어요.
<laughs>
<laughs> 네,
자, 그리고 첸 씨는 좀 의외였어요.
네, 저는 어쿠스틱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
권정열 씨 십 센티미터. 예.
그리고 예전부터 이제, 어, 십 센티미터 분들이 앨범 처음 나왔을 때부터 저는 사실 제가 그때 고등학생이었는데 그때부터 팬이었었거든요.
예. 음.
너무 좋아하는 어쿠스틱 장르가 꼭 한번 저도 많이 사실 연습을 했었고 이분들 노래로 그래서 꼭 한번 기회가 된다면 저도 같이, 어, 작업을 해보고 싶습니다.
음. 아. 예. 그러니까 제가 느끼는 첸 씨의 느낌은 힙합? 그러니까 알앤비?
네, 사실 그쪽을 되게 더 좋아하긴 해요.
예. 약간 그런 쪽의 콜라보가 어울린다고
예.
맞아요.
네.
생각했는데 권정열 씨, 아, 십 센티미터 얘기를 하니까 어? 괜찮을까? 근데 의외성의 또 대박 히트 예감이 또 들기도 하네요.
네. 음. 네, 좀 꼭 해보고 싶습니다. 네.
그럼 그, 그 러브콜 좀 해주십시오. 방송을 통해서.
어, 이번 저희 파워 활동에 같이 하시는 것 같은데요. 예.
아, 활동 같이 하죠. 예.
네, 본 것 같아요. 아닌가? 나 어제,
<laughs> 예.
앨범, 앨범이 나오셨, 거야.
어, 내가 보, 아니, 어제 대기실에 그거 이름, 그거
네,
아,
걸려있더라고.
있었어요. 예,
예.
어, 앨범이 나오셨어.
예, 예.
어, 어, 같이 활동하면서, 네.
예. 좀 친해졌으면 좋겠어요.
네, 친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네.
<laughs> 사실 그 권정열 씨가 이제 혼자 됐잖아요. 십 센티미터가.
네, 맞아요, 맞아요.
네,
그래서 좀 외로우실 것 같은데,
네.
맞아요.
아, 첸 씨하고 뭔가 콜라보를 하면서 또 좋은 노래가 나왔으면 좋겠네요.
감사합니다.
자, 권정열 씨, 저희 올드스쿨도 꼭 출연 좀 해주세요.
네.
아, 이게 첸 씨는 다이나믹 듀오 헤이즈 펜 펀치와 이렇게 콜라보를 했었는데, 아, 그런 점에서 제가 좀 의외라고 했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, 전 뭔가 좀 새로운 거에 항상 해보고 싶은 게 제 그런 목표인 것 같아요.
음,
뭔가 다음 거, 다음 거 새로운 거에 도전하는 게.
예.
네.
아, 앞으로 뭐 정말로 많은 도전을 통해서 좋은 음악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